Good morning. 한국이 이제 주말인가요? 아. <laughs> 아, 요즘 좀 바쁩니다. 예, 이제 제가 여기 기본적으로 일하러 온 거니까, 예, 그래서 자주 동영상을 지금 못 올리고 있습니다. 어제 그 한 댓글에 이런 게 있었어요. 이제 요즘 제가 캐나다 와 있으니까 아, 의외로 제가 살고 있는 이 주변에도 우리 구독자분들이 많이 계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깜짝 놀랐습니다. 캐나다에 이제 아, 훨씬 선배 되시는 분들, 오래전부터 이민하셔서 살고 있는 분들께서 어, 댓글로 이런저런 좋은 얘기들 많이 주고 계십니다. 사실 저는 뭐 말이 이민이지 어, 한국 왔다 갔다 하면서 살고 그러니까 제가 어디 사는 사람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사실은. <laughs> 근데 아, 이런 게 있더라고요. 어, 저희 아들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전 조금은 덜하죠. 예, 그러니까 뭐냐면 워낙 이동을 많이 해가면서 사니까 붙박이로 살지 않으니까 친구가, 아, 친구들이 아, 조금, 음, 그런, 그런 게 조금 뭐 문제라기보다 그것도 하나의 방식이죠. 좀 그 외국에서 살다 보면은 음, 이렇게 한국 사람하고 깊은 이렇게 관계를 갖다가도 음, 많이들 떠나가거든요. 음, 그래서 이제 그 떠나가는 걸 몇 번 경험하고 나면은 이제 마음이 많이 아프니까 헤어지면 늘 슬픈 거잖아요. 그래서 어, 이렇게 깊이 있게 사귀지 못하고 그런 경우도 있고요. 우리 아들도 보면은 한국에서 초등학교 사 학년 일 학기까지 다녔으니까 어렸을 때 친구가 있긴 있죠. 한두 명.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는 이제 캐나다에서 중학교 나오고 중학교 캐나다에서 있는 친구는 뭐 또 하나 정도 있는 것 같아요. 또 고등학교 때 보딩 스쿨을 다녔으니까 거기에서도 또 친구가 한둘 있고 대학교 때 또 친구들 있고, 근데 늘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사니까 음, 어, 마음이 항상 좀 이렇게 떠날 준비를 하는 그런 게 조금 있어요. 아, 어제 제가 그런 얘기를 했잖아요. 이제 외국에서 살다 보면, 특히 캐나다 같은 데 살다 보면 아, 좀 심심하고 음, 좀 외롭고 그럴 때가 좀 있다. 음. 근데 이제 그런 이야기를 듣고 그 댓글 다신 분 중에 이런 분이 계셨어요. 어, 사실 그 로컬 피플, 그러니까 이 동네 같이 사는 본래 뭐 백인들이라든가 이런 거 캐나다 사람들하고 막 사귀고 음, 같이 뭐 이런저런 액티비티도 참가하고 그러면 심심하지 않다. 외롭지 않다. 충분히 재밌고 즐겁다. 아, 그런 얘기를 하셔서 어, 맞는 얘기예요. 맞는 얘기예요. 근데 더 맞는 얘기는 뭐냐면 그게 쉽지 않다라는 거예요. <laughs> 어? 오쌤, 오쌤도 쉽지 않아? 이거, 이거 영어 되잖아. 그대는 아니죠? <laughs> 안 쉽습니다. 음, 왜 안 쉽냐면 어, 저도 그렇고 이제 와이프도 그렇고 같이 이제 그렇게 좀 socialize 하는 거, 옆에 주민하고도 막 이렇게 막 적극적으로 어, 같이 뭐 초대해서 밥도 먹고 뭐 이야기도 하고 막 뭐 그러면은 조금 그게 좀 가능할는지 모르는데, 저는 이제 몇 가지 때문에 그게 쉽지가 않아요. 우선 첫째는 음, 제 와이프는 토종 한국 사람이어서 어, 저보다도 영어가 조금 음, 미숙하고 사람 적극적으로 이렇게 만나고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합니다. 성격상. 아, 또 이렇게 좀 조용한 스타일이고. 그러니까 저 혼자 또 막 여긴 또 이렇게 전부 다 뭐 부부 중심으로 많이 이렇게 하잖아요. 어, 그런 문제도 있고, 저는 또 여기에 오랫동안 머물러서 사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들락날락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그러기도 또 쉽지 않고, 어, 또 무엇보다도 어, 그렇게 편하지 않습니다. 어, 머리가 노란 사람이 그렇게 편하지 않습니다. 어, 어, 그, 제 옛날에 그 카투사, 제가 카투사 나왔는데 처음에 이제 이등병 들어가고 카투사 이렇게 배치가 되면은, 아, 영어 하겠다고 가급적 그 미국, 미군 병사들하고 같이 그, 어, 방을 쓰겠다고 많이 그렇게 합니다. 근데 조금 계급 올라가면요, 음, 전부 다 나와서 그냥 카투사끼리 생활을 합니다. 불편하니까. <laughs> 그런 게 있어요. 서양 파티 가면은, 아, 우리나라 잔치하고 조금 다르죠. 어, 우리나라 잔치를 영어로 얘기하면 파티인데, 파티라고 하는 의미는 모르는 사람을 만나서 서로 알, 알게 되는, 이렇게 서로 아는 그런 어떤 그 사교의 장이라는 의미가 좀 강합니다. 이 파티라는 말의 의미는. 근데 우리나라 잔치의 의미는요, 모르는 사람을 만나는 장소가 아닙니다. 엄격하게 얘기를 하면. 보세요. 그래서 집들이하고 그럴 때는 모르는 사람들끼리 안 섞잖아요. 그래서 뭐 직장 동료 한 번, 그 다음 뭐 고등학교 동창팀 한 번, 뭐 옛날에 살았던 동네 사람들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모르는 사람 잘 안 섞잖아요. 예. 왜냐하면 모르는 사람들끼리 이렇게 섞어놓으면 재미없거든. 그런 거 있죠? 어. 근데 서양의 파티는 기본적으로 모르는 사람들끼리 서로 이렇게 친교하는 장을 마련해 주는 게 서양의 파티거든요. 그래서 그 영화 같은 거 보면 칵테일 잔 하나 갖고 잠깐 여기 갔다 또 이쪽 갖고 이러고 자기가 적극적으로 이거 안 하면은, 예. 그러니까 우리 한국 사람들 그런 데 가면은 아, 불편하니까 그냥 한국 사람들끼리 아야냐냐 카나다라마바사 아짜까빠빠라빠 <laughs> 그러잖아요. 아, 그러니까 그림은 좋을지 몰라도 사실 불편하죠.
이게 안 불편하려면 어떤 전제가 있었냐면 문화에 대한 수용성이 굉장히 뛰어나야지 됩니다. 아, 문화에 대한 수용성이. 그럼 첫째, 문화에 대한 수용성은 어디서 나타나냐면은 일단 언어가 아주 편해야 되고요. 영어 자체가 아주 편해야 됩니다. 그래야 그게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음식 같은 것도요. 음, 그 문화의 수용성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그 서양 사람들하고 막 잘 섞이고 어디 가도 잘 섞이는 사람은 음식도 아무거나 줘도 다 잘 먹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까? 아, 근데 예를 들어서 해외여행 갈 때 뭐 밑반찬을 싸가지고 가시는 분들, 뭐 김 같은 거라도 싸갖고 가는 분들, No, no, no. 그런 사람들 서양 파티 가면 재미없어. <laughs> 재미없어요. 그런 사람들은 재미없습니다. 예. 왜냐면 이게 토속, 약간 이게 토종들은 어, 문화적 이질감 때문에 재미가 없다고요. 저도 어지간한 음식은 잘 먹는데, 음, 그 이슬람 쪽의 음식, 중동계 음식 있잖아요. 뭐 주로 그 양갈비, 뭐 양고기 쪽의 그 그런 쪽은 먹기는 먹습니다만 즐겨 하지는 않습니다. 그 다음에 동남아 음식 가운데 다 좋아하는데 고수, 예, 그거 있잖아요. 그거, 아, 그 냄새 나는 거, 그거 아직까지 익숙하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저도 아직까지 그 월드와이드 인터내셔널은 아닌 것 같아요. 아, 아, 썩 그렇게 편하지는 않습니다. 예, 근데 재밌는 게요. 이 초등학생들은 있잖아요. 초등학생들, 그러니까 일 학년부터 한 육, 칠 학년 요 정도까지는 피부 색깔도 안 가리고 그냥 이 학교에다 집어넣어 놓으면 그냥 잘 놉니다. 예, 잘 놉니다. 저희도 지금 양쪽 집이 다 이 백인 집이거든요. 어, 양쪽으로. 저쪽은 뭐 이사 온 지 얼마 안 됐고 여기는 뭐 오래전부터 있었고. 근데 이 집 애들이랑 이 건너 옆집 애들이랑 초등학교 때는 같이 sleepover도 하고 그랬어요. 가서 잠도 자고. 어, 그렇게 굉장히 친하게 지냈거든요. 그리고 걔네들 또 우리 집에 와갖고 뭐 노래방에서 노래도 하고 그랬어요. 초등학교 때는. 야, 근데 이게 미들 스쿨 가고 중학교 가고 그러니까 안 그러더라고. 어, 머리 색깔별로 놀더라고요. 이제 그때서부터. 음, 묘하죠. 어, 그리고 이제 고등학생 정도 되면은요, 음, 거의 한국 사람은 한국 사람들끼리, 예, 그렇게만 친교를 합니다. 수업은 영어로 들어도, 어, 그리고 어, 뭐 한국 사람 숫자가 많지 않을 때는 뭐 중국 사람, 일본 사람까지 좀 이렇게 동양계, 아시안계까지 이렇게 좀 펼쳐지죠. 어. 그리고 대학 가면은 그게 더 심하죠. 예. 수업은 뭐, 뭐, 뭐 흑인, 백인, 동양인 다 섞여서 하더라도 어, 정말 즐겨하고 이럴 때는 뭐 놀이하고 그럴 때는 아, 색깔별로 많이 놉니다. 근데 어, 사실 저도 이제 대학원 다닐 때 그, 그 백인들하고도 많이 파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그때만 해도. 근데 이게 이제 만약에 결혼을 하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게 또 얘기가 달라집니다. 아, 이게 어, 만약에 내가 어, 백인 여자하고 결혼했다. 그러니까 반쪽이 완전 그 캐나다 사람이다. 그 현지인이다. 그러면 이쪽도 섞이고 이쪽도 섞이고 한국 쪽에도 섞이고 저쪽도 섞이고 이게 섞여집니다. 근데 이제 한국 사람들끼리 이렇게 결혼하잖아요. 아, 그러면 이거 참 완전히 저쪽으로 섞이기는 쉽지 않습니다. 그러려면 거의 어, 태어나야 돼. 그 나라에서. 내지는 아주 어렸을 때부터 둘 다 뭐 이민을 왔다거나 그거 그러면 됩니다. 그게 그러면 되는데 일 세대가 그렇게 하기는 참 쉽지 않습니다. 예. 그러니까 사십 넘어서 한국에서 오랫동안 마흔 살 정도까지 살던 부부가 이민을 왔다. 근데 이민을 와갖고 뭐 옆집 뭐 이런 백인 뭐 이런 이런 뭐 다른 이쪽 토, 본래 여기 원주민들하고 막 섞여서 음식도 막 같이 먹고 그쪽 문화도 즐기고 그쪽 파티도 간다. 없는 건 아니에요. 있긴 있어요. 근데 쉽지 않아요. 참 쉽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아, 이제 점점 나이 들고 그러면 아유 뭐 이렇게 불편하게 살아. 그냥 편하게 살지. 그러면 어떻게 된다? 그냥 뭐 여기 와서도 그냥 한국 밥 먹고 한국 드라마 보고 어, 어, 어. 한국 드라마 보고 음, 그냥 뭐 그러고 사는 겁니다. 어, why not? <laughs> 그리고 이제 뭐 밴쿠버나 엘에이나 아유 요즘은 뭐 어지간한 중소도시에 가도 음, 한국 마켓들 다 있고 오히려 오히려 제가 한, 한 오 년 전부터도 밴쿠버에 그런 게 굉장히 눈에 띄게 바뀌었는데요. 뭐냐면 전에는 여기에 이제 한인마트, 에, 한국 사람이 하는 그 한국 마켓에 가면 한국 사람들만 있었어요. 전에는. 그리고 드물게 이제 한국 여자하고 결혼한 뭐 서양인들 가끔 보였고, 요즘은 안 그렇습니다. 요즘은 여기 한인마트에 가면은요, 중국 사람들 숫자도 꽤 옵니다. 어? 정말로 아시안 마켓입니다. 어떻게 보면. 음, 아직까지도 서양인들이 아주 많거나 그렇진 않은데, 어, 적어도 중국 사람들은 꽤 있습니다. 어, 그러니까 이게 요즘 이제 뭐 지난번에 강남 스타일 이후에 강남 스타일 뭐 있잖아요. <laughs> 그때만 해도 여기 동네 사람들 뭐 학교 가면은 다들 이렇게 강남 스타일 그랬거든요. 아, 그다음에 그 이후에 이제 어, 비티에스도 나오고 한류 문화, 드라마 이런 것들이 많이 이제 번지기 시작하고, 그리고 더군다나 이쪽 밴쿠버 쪽은요, 잘은 몰라도, 잘은 몰라도 밴쿠버 쪽에 살고 있는 한국 교포들이 세계적으로 아마 가장 수준이 높은 교포들일 겁니다. 경제력이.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여기는 돈 싸들고 와서 살지 않으면 돈 벌면서 살기가 쉽지 않은 동네예요. 밴쿠버는. 엘에이 같은 데는 이제 도시가 크니까, 뉴욕이나 엘에이 같은 데는 크니까 진짜 큰 부자도 있지만 돈 없는 교포들도 되게 많아요. 그런 데는. 왜냐하면 워낙 세계 각국 사람도 있고 한국 교포들도 많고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는 방법이 많이 있거든요. 근데 밴쿠버만 해도 그렇게 안 됩니다. 어, 밴쿠버만 해도 교포 숫자 그렇게 안 되니까, 그리고 여기는 뭐 현지인 숫자도 그렇게 많지 않고, 그러니까 막말로 맨 땅에 헤딩하면서 살기 아유 쉽지 않은 동네예요. 어, 오히려 토론토 같은 데는 조금 낫죠. 인구가 좀 더 많으니까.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날씨 좋고 또 교육, 그 다음에 뭐 관광 이런 게 중심지잖아요. 여기는 뭐 생산기지는 거의 없으니까. 그러니까 밴쿠버 쪽에 와서 사는 교포들은 어, 경제력이 꽤 됩니다. 이 한국 사람들도 그렇고 그 다음에 뭐 중국계 사람들도 굉장히 경제력이 좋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음, 이 밴쿠버 쪽에서 사는 그 한국 사람들은 어, 기피고 삽니다. 그렇게 막 기죽어서 살고 그런 사람 별로 없습니다. 워낙 그, 그리고 또 이제 본래 우리나라의 그 한류 문화가 이렇게 빵빵하게 이렇게 뭐 자동차도 뭐 어, Made in Korea 자동차들 많이 돌아다니고 어, 그래서 괜찮습니다. 예. 자, 이 참 나이라는 게 무섭더라고요. 이 언어 수용성, 문화 수용성이라는 것을 이야기할 때 나이는 정말 무시하지 못합니다. 아, 그러니까 아, 이게 아주 그냥 쉽게 얘기를 하면 키가 클 때, 키가 완전히 크, 그러니까 사춘기, 쉽게 얘기하면 아, 우리가 이제 영어로 이제 critical period라고 하는 언어학에서 이야기하는 용어가 있어요. 결정적 시기라는 건데, 이 결정적 시기까지만 언어가 막 이렇게 발달이 되고 결정적 시기를 지나면은 어, 이렇게 그 스스로 언어를 익힐 수 있는 그런 메커니즘이 사라진다고 그러거든요. 음, 그 얘기는 이제 어린아이들은 무슨 뭐 문법을 배우고 이런 거 없이도 거기에다 갖다 던져놓으면 저절로 그 언어를 배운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 저절로 배울 수 있는 이 나이가 어느 순간까지만 딱 하고 그 다음에는 저절로가 안 돼. 그 다음에는 이제 문법 배우고 뭐 이렇게 하고 막 짜 맞추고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상당히 이제 언어 습득에 애로가 생기죠. 그래서 이 마지노선, 요거를 이제 critical period라고 이야기를 해요. 음. 아, 그런데 그게 꼭 언어뿐만 아니라 이 문화에 수용하는 그 수용성에 있어서도 이 critical period가 상당히 어, 적용이 되는 것 같다라고 저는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어, 언어를 빨리 습득할 수 있는 과정에 있는 그런 사람들은 문화에 대한 수용성도 뛰어나서 음식도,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음식도 뭐 낯설은 음식이지만 음, 그냥 먹어, 먹어지고, 예, 근데 이제 어른이 되고 나면 언어도 습득이 빨리 안 되고 음식도 새로운 이상한 음식을 먹으면은 그 즐겁게 그렇게 음, 잘 안 되고 이제 그러더라고요. 예, 그런 게 있습니다. 아, 그래서 나이가 참 이게 여러 가지구나. 예, 그래서 저는 이해합니다. 이 교포들도 보면 일 세들, 어, 다시 얘기해서 뭐 그냥 조금 폭 넓게 잡으면 서른 살 이후에 이민을 온 사람들은 평생을 여기서 살아도 다분히 한국식으로 삽니다. 물론 그 중에는 어, 그 본국, 그러니까 쉽게 얘기해서 백인 사회에 뛰어들어서 그들하고 막 이렇게 사는 사람들도 드물게 있긴 있습니다. 예, 있는데 대체로는, 음, 대체로는 그리고 국제 결혼을 한 반쪽의 백인인 경우에는 훨씬 그게 좀 쉽고요. 예, 그게 훨씬 쉽고, 어, 그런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아예 어렸을 때 온 애들은 어, 상당히 그게 좀 쉽죠. 어, 그렇게 그 문화를 수용하고 그 백인들하고 같이 이렇게 놀고 문화를 공유하고 그런 게 훨씬 이제 어, 어렸을 때 와서 어른이 된 사람들은 그게 쉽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음, 한계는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쪽 사람들이 백인들도 백인들끼리 함께 있는 거를 편하게 생각을 해요. 예? 우리 동양인은 또 동양인들끼리 있는 거를 또 편하게 생각하고, 예? 뭐 미운이 고운이 하더라도 어, 그럼 뭐 갖고 외국 갖고 뭐 한국 사람을 가까이 하지 마라 이런 얘기 많이 듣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래도 한국 사람들이 편하거든요. 예, 그럼요. 같은 김치 먹고 같은 밥 먹고, 아, 그런 게 있습니다. 국제 결혼을 한 사람들은 아, 약간 이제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끝까지 해결되지 않는 그 모종의 뭐 그런 거. 예를 들어서 문화 코드라는 게 있잖아요. 우리가 이렇게 드라마를 보면 어, 그 아 다르고 어 다르고 그 묘한 뉘앙스 있잖아요. 에? 어, 그러니까 그게 그게 이제 문화가 서로 다른 사람들이 이렇게 결혼을 다 커서 결혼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게 이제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한국 사람이 일본 여자하고 결혼한다. 그 일본 여자는 일본 드라마 보면서 오, 쏘데스네, 하하, 혼돈이, 하하, 아유 이런데, <laughs> 근데 우리는 그 말을 이해를 해도 어, 저게 왜 저러지? 아, 왜 저러지? 뭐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반대로 우리가 이제 막 그 코미디 프로 같은 거 막 이러면 막 깔깔대고 막 웃고 그러고 그 자막 나오잖아요. 여기에서 방송되는 것들은 막 영어 자막 다 나오거든요.
근데 때로는 아, 이게 왜 저게, 왜 저게 웃기지? <laughs> 이럴 수 있거든요. 상당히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상당히 그런 요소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척하면 착 뭐 이런 게 있어야 되는데, 이제 국제 결혼하는 사람들은 그런 데서 오는 아, 약간 그 아, 서운함? 사실 나이가 들면 같은 한국 사람들끼리도 남자 여자가 이제 서로 나 좀 이해해달라 뭐 이런 약간 그런 게 있잖아요. 하물며 문화가 다른 사람들끼리 이렇게 살다 보면 아, 그런 일들이 좀 더 생기는 모양이더라고요. 참 이 문화가 묘한 겁니다. 나이 한두 살 차이가 참 묘하더라고요. 아, 참 묘하더라고요, 그게. 어, 저는요, 어, 제가 늘 그런 얘기 하잖아요. 오성 씨가 그렇게 영어를 잘하는 사람이 아니다. 왜 그걸 느끼냐면요. 어, 제가 그 서양에서 막 오랫동안 생활하고 또 그들의 문화 속에 들어가서 뭐 제가 입양 갔던 사람이 아니잖아요. 아, 그냥 한국 사람으로서 그냥 조금 영어를 하는 사람이지. 그러니까 이게 한계가 있는 거예요. 한계. 아, 그러니까 자장가 같은 거를 영어로 이렇게 어렸을 때부터 부르고 뭐 놀이 같은 거를 영어로 하고 이렇게 자란 사람하고, 그러니까 초등학교를 적어도 어? 영어권 문화에서 이렇게 자란 사람하고 그러지 않은 사람하고는 한계가 있더라고요. 예전에 자, 카치자 때 그 제가 이제 병장이었을 때 이제 우리 그 후임이 들어왔어요. 예, 시, 시, 신병이 들어왔는데 이제 막대기 하나짜리 이병이 들어왔는데 그때 이제 그 흑인 병사가 그 식당에서 어 막 약 올리고 막 그랬어요. 그래갖고 제가 막 한 소리 하고 그랬더니 막 이 사병이 막 저한테 욕을 하더라고요. 막 fuck you, mate! 막 해서 막 하더라고. 근데 근데 참 그 묘한 게요. 그게 나쁜 말이라는 거는 알겠어요. 어, 그게 나쁜 말이라는 걸 알겠는데 뭐 그렇게 사무치게 나한테 확 오지 않아. 어, 그럼 뭐 저게 저거 분명히 욕은 욕인데 나 배웠는데 어, 오성식 생활 영어에 나와 그거 fuck you 하는 거 그거 야 이씨 이씨 하는 거 그거 어 그거 나와. 그거 욕이더라. 아, 알긴 알아. 알긴 아는데 그 욕을 들으면 내가 기분이 되게 나빠야 되잖아요. 기분이 별로 안 나빠. 왜? 그 남의 나라 말이니까. 어. 아, 그 제가 나한테 욕을 했으니까 나도 반격을 해야 되는데 뭐라고 반격하지? 그렇다고 내가 한국말 에이씨 열여덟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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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기분이 시원하겠는데 나는 시원하지만 상대방이 시원하겠어요? 지도 똑같겠지. 못 알아듣겠지. 그러니까 어디서 들은, 들은 풍어는 있어도 그 미군 그들이 제일 오면은 제일 먼저 욕부터 배우거든요. <laughs> 그러니까 그게 나쁜 말이라는 걸 알지만 내가 이 열여덟, 열여덟, 그 번역해서 eighteen, eighteen 한다고 해서 뭐 eighteen 놈아, 열여덟 놈아 뭐 한다고 해서 기분 나쁘겠어요? 아, 순간적으로 오, 그렇게 하면 되겠다. 약간 막, 막 이렇게 욕을 해갖고 <laughs> 웃으면서 했죠. Oh, thank you. Your mother too. <laughs> You too. You too. <laughs> 엄청 열받대. 어, 야, 저 진짜 나쁜 말이구나. 그때 알았죠. 아, 언어라는 게 참 그런 겁니다. 예, 우리도 그런 게잖아요. 뭐. 어, 살, 살포시 지레 밟고 가시옵소서. 아, 이런 거 묘한 뉘앙스를 그 어떻게 한국말을 배우는 외국인이 그 느낌을 알겠어요. 그죠? 그죠? 그냥 뭐 살짝 밟으라는 건가? 말은 똑같지. 살짝 밟으세요. 살포시 지레 밟고 가시옵소서. 아, 그 느낌. 그거 어떻게 알아 그거를. 어, 그죠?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어, 하여간 그런 거예요. 그래서 교포들도 나이가 들고 그러면 어, 이렇게 그냥 한국 사람끼리 있는 게 편하고, 어, 이게 그냥 아, 우리끼리 한국 음식, 한국 문화를 나누면서 사는 게 그게 편하더라고요. 이게 저만 해도 이게 참 오묘한 게요. 어, 저는 이제 완전 토종 한국 사람은 아니죠. 토종 한국 사람 치고는 이제 서양물을 좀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완전히 한국에서 산 사람들하고는 또 조금 다릅니다. 제가 또 조금 달라. 아, 그렇다고 해서 완전히 서양 사람하고는 당연히 다르죠. 그것도 중간 지점이야. 우리 아들하고도 조금 달라. 이게 그게 조금 조금씩 차이가 있더라고요. 있어, 그거. 그런 거 있어요. 어. 에, 그럼 뭐 그냥 있다라는 거지. So what? 그냥 있다고요. 내가 뭐라 그랬냐고. 있다고. <laughs> 따지지 마. 그냥 있다니까. 아, 자, 오늘 또 많이 한번 떠들어봤습니다. 자, 가위바위보 하고 나 이제 또 일하러 가야지 됩니다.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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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위바위보. 안녕히 계세요.